들한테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D조 7번입니다.
이게 먹고 입에 그대로 자연스럽게 짠하고 놓아서 이동.
16분이죠. A, B, C, D조에서 약속된 시간이 왔습니다. 박수와 함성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오늘 함성을 보내주시는 분이 아마 1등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주세요. 자, 제 MGM 8회 홀덤 토너먼트 그랑프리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등 상품이 혼다 PCX 125 스쿠터죠. 과연 그 영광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궁금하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회에 대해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시고 저희가 마지막 9회는 연말 그 파이널 이벤트로 해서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상품이 하나 걸릴 겁니다. 고급 승용차는 아니지만 우리가 탈 수 있는 차가 한 대 걸릴 겁니다. 모두 그 대회를 참석을 다 이 자리에 있는 사람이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순천, 여수, 광양, 연산동, 그리고 광주 총 12개 지점이 모여서 마지막 파이널 2018년 파이널 대회를 열릴 것입니다. 그래서 총 120명이 참석한 가운데에서 각 매장에 10장씩 TO가 갈 것입니다. 그리고 차는 현대자동차에서 협찬을 받아서 진행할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뭐 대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8회 홀덤 토너먼트 그랑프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인원이 없는 데는
번이에요?
2번, 아, 3번?
15분 되겠습니다.
옵션 두 개 더.
8김 드리겠습니다. 김행김, 백김으로.
야, 이거 떨린다. 여섯, 일곱.
있죠.
5,
에이스바. 자, 오픈하겠습니다. 오픈.
는 광천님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콜, 폴드, 콜. 자, 카드 8. 들어가야 되죠. 자, 잠시만요. 계속하게. 자, 폴드. 자, 폴드.
와서 신청을 해주시면 테이블이 비어져.
아, 무서워.
카드 좀 잘 잡아주세요. 헐 8개. 개요. 20개요. 8개요. 액션 콜은 8이야. 나왔습니다. 세 분, 세 분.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네, 드디어 오늘 final table MCM 제8회 홀덤 토너먼트 그랑프리 7분이 올라가겠습니다. 비춰주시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렇게 또 다른 게임들을 진행하느라 박수가 없는 거 이해하시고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저기에 7분 저기 있는 상품 다 가십니다. 1등 스쿠터. 오늘 어떤 분이 1등을 할지 지금부터 파이널 테이블 진행합니다. 파이팅!
25cc 스쿠터 앞바퀴까지 왔네.
1200.
맘대로 치시면 돼요.
한 개 남았습니다.
아, 그게 200일 거예요. 200. 200. 4만입니다. 24만. 자, 액션. 자, 폴드, 폴드. 자, 체크. 체크. 자, 마지막 리버 보겠습니다. 리버. 자, 폴드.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액션. 큐. 자, 에이스. 자, 7입니다. 자, 폴드입니다. 자, 레이스 20개 나왔습니다. 액션. 보겠습니다. 자, 멋있게. 자, 액션. 액션. 자, 리버입니다. 리버. 자, 5, 액션. 자, 레이스 20개입니다. 자, 폴드. 나이스 40개. 여기가 이겼습니다.
나이스. 아, 나이스. 우리 타는 거야. 이제 오토바이 타고 세부 가는 거야. 헬멧만 사면 되나? 어, 헬멧만 사면 되나?
MGM 홀덤 토너먼트 그랑프리 드디어 대망의 3등, 2등, 1등 탄생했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우리 수정씨 3등 했습니다. 원래 홀덤 손님으로 왔다가 딜러 하다가 이렇게 플레이어로 참여를 해서 3등을 했는데 지금 3등 상품이 이 30평 아파트 LED 교체 공사예요. 본인하고 전혀 상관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거 유통기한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결혼해서 쓰겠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나이가 23으로 알고 있는데 결혼을 그럼 내년에 하시는 건가요?
아, 그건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아, 기분, 진짜 3등한 것도 너무 감지덕지여서 너무 감사합니다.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저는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제가 좀 다른 데 있어가지고 오늘 뭐 어떤 각오로 임하셨는지요?
그냥 평상시 게임하는 대로.
지금 얼떨떨하시죠? 2등 상품이 이 하나투어 여행 상품권입니다. 100만 원 상당의. 어디로 누구랑 가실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글쎄요, 뭐 시간 나면 그때 가겠죠. 누구랑.
예, 항상 인터뷰가 그런 식이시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 영광을 돌리시자면,
아, 우리 이 뭐 게임장에서 게임할 수 있게 그 우리 사장님 만들어준 우리 사장님께 이 영광.
아, MJ 우리 총괄 대표님에게 영광을 돌리겠다. 아, 대표님, 고맙습니다. 대표님 인터뷰를 마지막에 하도록 하고, 영예의 1등! 이야, 김우정 사장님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고. 이런 말할 수 없는 기분일 것 같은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뭐 당연한 결과가 예, 드디어 예.
와, 굉장히 교만한 스타일 좋아합니다. 맞죠? 이런 자신감 멋지고요. 다음 대회에 스쿠터가 아니고 자동차입니다.
예.
다음 대회에 또 어떻게 도전하실 건지.
또 당연히 도전해야 되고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기 때문에 예. 그런
그러면 뭐 앞으로 APPT나 WSOP 나가야죠.
아 그래도 좀 시간이 좀 예.
아, 재밌으신 분입니다. 맞죠? 이렇다 저렇다 하고. 자, 아무튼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 1회부터 8회, 예, 그리고 다음 대회 9회까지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계시는 이석영 대표님께 또 마지막 폐회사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세 분 입상하셨지만 이렇게 마지막까지 참여해주신 80명의 모든 플레이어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된 MGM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MGM에서 다니던 사람들이 APT 대회 월드 그랑프리 우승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뒷바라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보내주시고, 자, MGM은 여러분 스포츠입니다. 그리고